상담심리학의 숨겨진 세계 한 대학생의 불안 극복 여정. 일. 보이지 않는 내면의 고통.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 사회적 상황에 대한 두려움. 과연 그녀는 자신의 내면을 어떻게 마주할까? 이. 인지의 비밀스러운 메커니즘. 우리의 생각은 어떻게 우리를 괴롭히고 제한하는가? 보이지 않는 사슬을 끊을 수 있을까? 삼. 상담의 치유적 여정. 두려움을 마주하는 용기, 작은 변화의 시작. 그녀의 내면에 피어나는 희망은 무엇일까? 사. 자기 수용의 놀라운 힘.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깨달음. 그녀는 어떤 새로운 자신을 발견할까? 오. 미래를 향한 작은 용기. 사회적 상호작용, 더 이상 두렵지 않은 도전. 그녀의 변화는 어디까지 이어질까? 상담심리학 인간 내면의 깊은 여정을 확인해보세요. 전체 내용은 소개글에 있는 링크로 확인해주세요.